이거 큰일인디. 딜라이트 선생님한테 까불다가 독데이가 다쳤단께.
그러게 명절도 아닌데 선생님한테 결혼 안 하냐고 묻는 건 큰 실수였단께.
야, 뭔 소리여. 나이 찼으면 결혼하는 게 당연한 거지.
그건 그렇고 어여 탈출하잔께. 탈출 좋지. 마법불 쓰잔께. 그려 어여 쓰잔께.
마법 안 쓰고 뭐 하는 거냐?
어라 이게 되네?
하어여 나가잔께.
빨리 좀 가라.
어라, 저것들 보소.
으악, 노처녀 선생님이요.
니들 일부러 그러는 거지.
쿨쿨.
으악, 노처녀 히스테리여.
잡히기만 해라.
아따 시끄럽게 뭐여.
사랑의 몽둥이 맛 좀 볼겨?
흥분했구마잉. 잠이나 자랑께 하.
아따 졸립구마잉. 쿨쿨.
뭐여?
구해줘서 너무 고맙단께.
다음부터 노처녀 선생님한테 말 조심여라. 그리고 니들 컵라면 먹을겨.
헉 진짜요? 라면 좋아하는디.
속고만 살았나? 어여 가잔께.
흠, 이유 없이 왜 이리 친절한 거요? 느낌 안 좋은디?
여기가 우리 집이여. 많이들 먹으란께.
컵라면이 아니고 웬 고기여?
먹기 싫으면 말어라.
그냥 먹자.
잠깐 기다려 보란께. 어디 보자 냠냠. 흠, 상한 음식은 아닌 것 같은디 먹자 야호.
하 맛있단께 냠냠.
독데이 팔 저거 왜 저런겨? 어이구 많이 다쳤네. 내가 치료해준단께.
캣냅 손대지 말란께. 네 손은 씻고 이러는겨?
손 안 씻은겨?
소독하면 되는디 뭐 그리 빡빡하게 구는겨.
실망이여. 캣냅 위생관념이 엉망이란께.
독데이 고기는 먹고 가란께.
아싸, 이 고기들 이제 다 내 거요.
으이구 누가 돼지 아니랄까봐 말하는 거 보소. 그려 니 혼자 다 먹어라 돼지야.
돼지라고? 말 다 했냐?
휴 피곤하구마잉.
캣냅 너무 속상해 하지 말란께. 독데이는 원래 소심한 녀석이여. 그런데 컵라면 언제 주냐?
잡것이 끝까지 먹을 것 타령이여.
웜에 삭신이 쑤시는구마잉. 말썽꾸러기 빙그레 친구들. 소개팅이라도 해주면서 결혼하라고 하던가? 또 화가 나네. 아주 기본이 안 된 것들이요. 캣냅이랑 같이 정신교육 좀 받아야겠단께.
아이고 배부르다.
피기, 아까 돼지라고 한 거 미안하단께.
돼지를 돼지라고 한 건디 괜찮단께.
하, 우리 피기는 대인배 돼지요. 누구처럼 소심해서 잘 삐지고 그러지 않는단께.
하하.
내 얘기요?
살살 좀 던지란께.
그려 알았단께. 잘한다.
잡것들 오늘 일찍들 자겄네. 흐.
쿨쿨 드르렁 얌얌.
쿨쿨 드르렁 냠냠. 쿨쿨 아까 고기 먹을걸.
하, 이제 네가 고기가 될 거요.
뭐 고기? 야, 누구요?
우와, 깜짝이야.
뭐여?
딜라이트 선생 아니요. 어떻게 들어온겨?
워메? 앙, 내 코.
모두들 도망치잔께.
나도 태워달란께.
으, 가뜩이나 코가 낮은데 더 들어갔네. 니들 오늘 제삿날이요.
으악, 쫓아온다.
뭐 이리 빠른 게 이거나 먹으란께.
헉, 위험여.
캣냅 뭐하는겨?
으엉, 내 옆구리 시리도록 아프다.
캣냅 괜찮은겨?
으윽, 솜털이 삐져나온단께.
깔끔한디. 아따 만지고 싶단께.
헐, 우리가 인형이라 솜털이 나오는 거요. 어이없네.
하, 인형 주제에 겁도 없이 까불고들 있단께.
인형 속 뒤집어 놓네.
워메, 이게 뭐야? 니 이거 안 놓냐? 으악, 내 머리. 이것들이 단체로 겁들을 상실한 거요. 내 치마 건들지 마라.
으.
워메, 내 팔. 워메, 내 다리 안 디어. 야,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여?
휴, 이제야 솜털이 좀 멎었단께. 세탁소 가서 꼬매야지.
캣냅 아까 서운하게 굴어서 미안여.
괜찮단께. 나는 대인배 고양이요. 후, 내가 생각해도 대사 멋지단께.
하하.
캣냅 준비된겨. 오늘은 니들 결혼식이여. 이제 시작한단께. 검은 머리 파뿌리 되도록 서로 사랑하란께.
와, 하하하.
축하요.
너무 기쁜 날이요.
이제 서로의 사랑을 확인할 시간이란께. 얼마만큼 사랑하는겨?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한단께.
뭔가 좀 무서운디. 그럼 캣냅 니는 얼마만큼 사랑하는겨?
그러니께 잘 모르겠구마잉.
시방 뭐라고 한겨? 너 이따가 보자. 반지나 달랑께.
여기 있단께 덜덜덜.
손가락 이리 내랑께 왜 덜덜거리고 있는겨?
내가 좋아했었는디.
크래프티콘 좋다고 쫓아다닐 때는 언제고 그래도 잘 살란께.
심리도 못 가서 발병 날 거요.
얘들아, 나 결혼했구마잉. 하하.
으.
이제 닌네 거요. 이제 우리 얼라를 가질 시간이요. 하하.
몸에 모여 시방 얼라를 가지자고. 하지만 난 아직 준비가 안 됐단께.
그냥 나랑 같이 손만 잡고 자면 된단께. 어여 가자.
몸에 이러지 말란께. 우와.
캣냅 괜찮을까?
우악. 헉헉헉, 안돼. 이거 꿈이 아닌디. 난 이런 결혼을 하고 싶지 않아 구마잉. 어여 도망가야 혀. 내 청춘을 이렇게 허무하게 끝낼 수는 없단께. 난 하고 싶은 게 많아.
움직임 감지.
이게 뭔 소리여. 우악. 으 크드드드드. 으 으.
잡것이 도망칠 생각이었던겨? 신혼 첫날 밤에 도망을 가려 한 거요?
으.
뭐여, 이 밤중에 빙그레 친구들이 온 거요?
눈치 없는 놈들 쫓아버려야겠단께. 무슨 일인겨?
아따 뭐하고 있었던겨? 좋은 밤이여. 캣냅과 결혼한 거 축하한단께. 결혼 선물 가지고 왔구마잉.
그리고 맛있는 케이크 아주 달콤하고 아주 맛있단께.
고맙단께. 하지만 필요 없단께. 캣냅은 더 이상 친구가 필요하지 않다고 말했구마잉.
으, 도와줘.
캣냅은 나만 있으면 된다 했구마잉. 이제 찾아오지 말란께.
캣냅이 이제 우리가 필요 없다고 했다고?
캣냅이 결혼하더니 변했단께.
우리가 알던 캣냅이 아니여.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어쩌면 캣냅은 이 결혼을 원하지 않았던 것 같단께. 결혼식에서 너무 표정이 안 좋았단께. 니들은 이상해 보이지 않았는겨?
흠, 그랬던 것 같기도.
몰래 가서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어때요?
내 생각도 같단께. 얘들아, 캣냅이 안전한지 함 확인해보자. 미션 시작이요.
오케바리.
캐바리.
캣냅 청소는 다 한겨? 오늘 밀린 빨래 해놓고 반찬도 몇 가지 만들어놓고 실수 없이 잘 하란께.
그걸 오늘 다 해야 하는겨? 나 귀하게 자란 고양이라 그런 거 못하는디.
흠, 그럼 다른 거 하잔께. 아까부터 자꾸 말대꾸하는디 또 도망칠 생각하는겨. 한 보자.
뭐라는 거요?
으, 어랍쇼. 이건 뭐여? 크래프티콘? 둘이 무슨 사이여?
아니요, 그녀는 그냥 빙그레 친구들 중에 한 명일 뿐이요.
빙그레 친구들? 거짓말 하지 말란께. 크래프티콘이랑 무슨 사이였던겨? 이제부터 그 이상한 말이랑 절대 이야기하지 말란께.
이번 생은 망했단께.
그럼 이제 뽀뽀하는 시간이여.
으흑자다.
아따 기분 좋구마잉.
웜에 뭐여? 우회에게.
왜 그려? 뭔 일이여? 저것들 씻지도 않고 뭐하는 거여? 부바, 네 말이 맞는 거 같구마잉.
진짜요. 그럴 줄 알았단께. 캣냅은 괜찮은겨?
이제 우리가 캣냅을 구해야 혀. 어서 얘들아.
준비됐냐?
작전 1번 성공.
우샤, 이제 내 차례란께. 불이야, 불, 어서 도망가란께.
룰루랄라. 웜에 불난겨? 캣냅 일어나란께.
난 이 발목에 있는 것 때문에 도망 못 간단께.
으이구 알았단께. 허튼 짓도 하면 알지?
휴.
어여 가야요. 으, 지독하네. 헉헉헉.
몸에 뭐여?
캣냅 걱정 말어. 우리가 널 구해줄 거여.
하한 녀석들.
헉헉헉 우리 집이 이리 컸었나? 뭐여, 여기 불도 연기도 없는디? 잠깐만 저거 뭐여? 하, 이봐라. 또 너희들이여. 오늘 끝장을 보잔께.
그려, 오늘 끝장을 보장께.
으악, 뭐여? 콜록콜록 이게 뭐여? 콜록 아무것도 안 보인단께. 웜에 뭐여? 으악, 그냥 밀당 좀 해본 건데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쓸데없이 왜 밀당을 하는겨. 감정 낭비란께.
다시 솔로가 된 거 축하요.
크래프티콘 시방 어딨냐?